지덕이.
안녕하세요. 전 일찍 결혼한 이십 대 여성이에요. 얼마 전에 겪은 정말 어이없는 일을 제보해봅니다. 전 늘 집에 혼자 있어서 취미로 산책을 즐기는 편이고 동물들을 예전부터 엄청 사랑했어요. 결혼도 했겠다 반려동물을 입양하려고 찾아보던 중 어느 날 에스엔에스를 보는데 입양 글이 눈에 띄더라고요. 두 살 폼에 무료 분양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너무 예쁜 강아지 사진이 몇 개 있었어요. 아이 눈빛이 엄청 초롱초롱하고 해맑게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쁜 겁니다. 이 아이와 함께 행복하고 싶다는 확신이 들었죠. 그래서 그분께 연락해서 안녕하세요. 입양글 보고 연락드렸습니다. 저는 결혼한 이십 대 여자이고요. 산책도 좋아하고 아이가 웃는 모습이 너무 눈에 선해서 계속 보고 싶어요. 라고 했더니 안녕하세요. 저희 아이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아이를 집까지 데려다 드릴게요. 라고 하시고 며칠 뒤 저희 집 앞으로 강아지와 함께 오셨어요. 아이가 얼마나 예쁘게 웃던지 그렇게 그날 새 가족을 맞이해서 들뜬 기분으로 잠이 들었죠. 그런데 다음날 아침 일곱 시에 누가 저희 집 현관문을 두드리는 거 아니겠어요? 잠이 덜 깨서 다 뜨지도 못한 눈을 비비며 문을 열어보니 강아지 전주인이었어요. 아니, 이른 아침부터 웬일이세요? 뽀미가 없어서 잠을 설쳤어요. 제발 우리 뽀미를 돌려주세요. 네? 아니, 그게 무슨... 어제 입양하신 거 아니에요? 맞는데 입양 그냥 안 시킬래요. 죄송하지만 저희 뽀미 좀 제발 돌려주세요. 아니, 저희도 이제 정 다 붙이고 했는데 갑자기 이제 와서 무슨 말씀이세요? 뽀미 돌려주세요. 저 뽀미 없으면 못 살아요. 아무리 말을 해도 너무 막무가내셔서 지금은 우선 시간도 너무 이르고 저희 남편도 출근 앞두고 잠자고 있어서 깨면 스트레스 받으니 나중에 오셔서 다시 이야기하시죠. 라고 좋게 타이르고 문을 닫으려고 하니 억지로 문을 열어 울며 큰 소리로 뽀미야! 뽀미야! 하며 아이 이름을 부르는 거 있죠.
강아지는 주인 소리가 나니까 미친 듯이 짖고 전 주인은 현관 앞에서 울며불며 소리 지르고, 저희 집은 주택이라 일 층에 집주인도 살고 옆집도 아침에는 주무셔서 혹시라도 폐 끼칠까봐 좋게 타일렀는데도 도저히 멈추실 생각을 하지 않아 결국 아이를 데려다 줬어요. 겨우 하룻밤 같이 있었긴 했지만 입양을 결심하고서 데려오기까지 잠깐 사이 강아지한테 정을 많이 붙였는데 어쩔 수 없이 반강제로 강아지를 돌려보내드린 거죠. 더 어이없는 건 이후에 연락이 와서 저기 저희 뽀미 데려오면서 드렸던 용품들 몇 개가 빠진 것 같아서요. 좀 돌려주세요. 라고 하시길래 저는 다시 얼굴 보기가 껄끄러워서 아, 그럼 오고 가기 불편하실 테니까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라고 했는데 굳이 굳이 집으로 다시 찾아와서 받아가더라고요. 여러분, 반려동물은 어디 뒀다 생각나면 다시 가져가는 물건이 아니에요. 혹시라도 입양을 보내려고 고민하는 분이 계시다면 저와 같은 슬프고 황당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몇 번이고 신중하게 잘 생각하시길 바래요. 근데 진짜 높은 곳에서 고양이 떨어져도 안 죽냐?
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고요. 얼마 전에 저한테 있었던 빡치는 썰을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저에게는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반려가족이 있어요. 제가 며칠 전에 자취를 하게 되면서 본가에서 데려온 레오예요. 과자 오레오처럼 검정색, 흰색이 같이 있어서 그런 이름을 지었는데 봐도 봐도 너무 찰떡으로 지은 거 있죠? 그렇게 저는 열심히 캔따게 일을 하며 우리 레오와 즐겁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어요. 그러다 제가 대학 때 알던 선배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야, 요즘 뭐하고 사냐? 심심해 죽겠다. 저 회사 다녀서 자취하고 있죠. 오, 그래? 그럼 집들이를 해야지, 임마. 네? 이 시국이잖아요. 그리고 저 막 이사해서 집도 더러워요. 아, 뭔 상관이야. 어차피 놀 사람은 다 놀아. 그리고 나 집 더러운 거 신경 안 써. 괜찮, 괜찮.
그럼 저녁만 먹고 가시는 거예요. 이런저런 핑계를 대봐도 안 먹혀서 그냥 저녁만 먹이고 빨리 집으로 보내야겠다 싶었죠. 그렇게 그 사람을 집에 초대해서 저녁을 같이 먹은 날이었습니다. 아, 덕분에 진짜 밥 잘 먹었다. 집 좋네? 그쵸? 복층이라 고양이랑 둘이 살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높은 곳에서 고양이 떨어져도 안 죽냐? 네? 뭔 쌉소리예요. 그건 진짜 운이 좋아야 그렇고 높은 데서 떨어지면 죽거나 다치는 애들 진짜 많아요. 아, 그래? 쌉소리는 이 자식이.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 놀라지 마. 그땐 그냥 설마 설마 했는데 진작 알아챘어야 했습니다. 저는 고양이를 키워서 복층에 살고 있는데 그 선배가 이 층 구경을 간다고 하고 한참 내려오질 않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저희 레오 비명소리가 나서 헐레벌떡 갔더니 레오가 일 층 바닥 구석에 숨어서 동공까지 확장돼서는 떨고 있는 겁니다. 레오야, 괜찮아? 선배, 무, 무슨 일이에요? 우리 레오 왜 이런지 알아요? 와, 진짜 안 죽네. 덜덜 떠는 레오를 보면서 순간 그 말을 들으니 아까 그 인간이 했던 말이 떠오르는 겁니다. 근데 진짜 높은 곳에서 고양이 떨어져도 안 죽냐? 미쳤어요? 아니, 고양이들 어차피 이 정도 높이에선 떨어져도 안 죽잖아. 봐봐, 쟤도 안 죽었네. 빨 싶냐? 뭐, 뭐라 했냐? 죽고 싶냐고. 니도 이 층에서 한번 밀어줘? 죽나 안 죽나 보게? 야, 지, 지금 니 나한테 바, 반말한 거야? 나 니 선배야. 근데 어쩌라고. 네가 대학에서나 내 선배였지. 졸업한 지금은 네 같은 인간 내가 알게 뭐야. 씨발, 지금 네 고양이 하나 때문에 나한테 이러냐? 어? 더는 말이 안 통하겠다 싶었는데 마침 뒤에 그날 저녁으로 먹은 탕수육이 보이더라고요. 네 눈에나 고양이 새끼 하나지 나한텐 가족이야 이 새끼야. 이, 이, 미... 야! 너 이게 얼마짜리 니트인 줄 알아? 네 니트가 비싸봤자 얼마나 하겠냐? 우리 레오는 값어치를 매길 수도 없어, 멍청한 인간아. 그러자 그 인간이 제 뺨을 때리는 겁니다. 이 X가 미쳤나?
그치만 저는 그러길 기다리고 있었죠. 세탁비! 세탁비 물어내! 세탁비? 웃기고 앉아있네. 야, 김진상. 방금 니 내 뺨 쳤지? 우리 집에 씨씨티비 있어, 멍청아. 뭐야? 무슨 집에 씨씨티비가 있어? 누굴 존 호구로 하나? 요즘 반려동물 때문에 홈 씨씨티비 다는 곳 많은 거 모르냐? 머리가 그렇게 안 돌아가니깐 겨우 들어간 직장도 잘리지. 뭔 쌉소리야! 나 안 잘렸거든? 아니, 이제 잘릴 건데?
신고자분 계세요? 경찰입니다.
야, 뭐냐?
뭐긴요. 서로 가서 이야기합시다.
아, 저, 저 그게 그러니깐 이 끼가 먼저 저한테.
선생님, 경어체 사용하세요.
아, 그, 그러니깐 얘가 집에 마침 홈 씨씨티비가 있어서요. 증거자료로 제출하겠습니다. 지, 지, 진짜 미안해. 내가 얼마 주면 되겠냐? 있는 돈은 너한테 다 줄게. 합의금은 필요 없고 어디 사람 치고도 받아주는 직장 있을지 열심히 구인구직 해보세요, 선배님. 아, 그리고 옷에 탕수육 붙은 거 집에 가서 잘 떼어 드세요. 맛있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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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뒤로 레오를 동물병원에 데려갔지만 다행히 놀란 것 말고는 외상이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레오를 학대한 씨씨티비 영상을 그 인간 회사에도 보냈는데 저를 때린 폭행죄로 빨간 줄까지 그어서 빼도 박도 못하고 직장에서 해고됐습니다. 동물들도 다 감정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반려동물을 많이 키우는 추세인데 사람의 목숨도 소중한 만큼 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에게는 동물도 엄청 소중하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중학생입니다. 저에게 큰 고민이 생겨서 사연을 제보해봅니다. 다들 어이없어 하시겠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전남친과 헤어진 지 일곱 시간 후 현남친의 고백을 받고 사귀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전남친 냉정이와 사귀기 전에 호감을 가지던 건 현 남친 다정이었어요. 그 애는 겉모습은 무뚝뚝하지만 부끄러움이 많은 게 귀여워서 몰래 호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와 많이 친한 것도 아니고 딱히 썸이랄 것도 없어서 마음을 접고 있는 상태였을 때 전남친 냉정이가 나타났습니다. 그렇게 냉정이와 같이 다니기 시작하고 연애 이야기를 하다가 고백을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고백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다음날 다정이가 야, 나 물어볼 거 있는데. 뭔데? 너희 진짜 사귀냐? 우리? 어, 사귀는데? 진짜? 어, 맞다니깐. 아쉽네. 하고 가더라고요. 그 후로 다정이는 저에게 투정을 부렸습니다. 저는 이제 친구 이상이라고 느끼지 않기에 대충 투정을 받아줬죠. 그런데 그로부터 이 주가 지난 후 갑자기 냉정이가 저와 대화를 기피하는 거예요. 바쁘다고 하거나 다른 여자애와 놀기도 했습니다. 저는 사귄 지 이 주밖에 안 됐는데 설마 나를 싫어할 일은 없다고 부정하며 버텼습니다. 그때 다정이와 많이 대화하고 하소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 진짜 요즘 너무 힘들어. 왜? 뭐 때문인데? 나한테 말해봐. 들어줄게. 아니, 냉정이가 갑자기 요즘 나를 피하고 다른 여자애들이랑만 놀고 그냥 날 싫어하는 것 같아. 뭐 그런 놈이 다 있어. 여자친구를 옆에 두고. 내가 너랑 사귀었으면 더 잘해줬을 텐데. 다정이는 제 이야기를 항상 들어주고 조언도 해주며 머리를 쓰다듬어주기도 했는데 저는 설레버렸습니다. 그치만 친구라는 걸 잊지 않기 위해 다짐하고 또 다짐을 했죠. 그런데 며칠 전 냉정이에게 이별 통보를 받았습니다. 다른 여자가 더 좋다고, 너랑은 인연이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해보면 고백도 고백 같지 않은 느낌이었으니깐요. 그치만 갑작스러운 이별에 너무 슬퍼서 다정이에게 전화로 하소연을 하고 울면서 욕도 했어요. 그러다 학원이 끝나고 집을 가려고 하는데 왔어? 어? 너 여긴 무슨 일이야? 늦은 시간에 혼자 다니면 안 되잖아. 기다리고 있었어. 집까지 데려다 줄게. 다정이가 저를 데리러 왔더라고요. 그, 들어가기 전에 나 할 말 있는데. 어? 뭔데? 그, 그 애보다 내가 더 잘해줄 수 있는데. 나랑 사귀지 않을래? 나 너 정말 좋아해. 라며 부끄러워하는데 그 모습에 반해서 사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전남친이 된 냉정이와 저는 서로 다른 아이와 꽁냥이는 모습에 이상하다며 학교 아이들에게 욕을 먹었습니다. 특히 제가요. 맞아요. 사귄 지 하루도 안 됐는데 서로 애인이 있다는 건 보는 사람도 이상하죠. 그렇지만 욕은 왜 냉정이가 아닌 제가 더 먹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당당하다고 생각하지만 억울하기도 하고 고백을 받아줬으면 안 됐나 싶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잘못한 것 같나요? 해답이 필요합니다.